안녕하세요, 오토카닉입니다. 제가 시승해본 차량은 요즘 핫한 차량이죠. 더 뉴 아반떼 N입니다. 칠 세대 모델인데요. 페이스리프트 되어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이십삼 년 사월 페이스리프트 되어 이 차량을 쏘카에서도 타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논란이 많은 차량이죠. 폭사 논란과 제어를 못해서 전손도 여섯 대 인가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성능은요. 최대 이백팔십 마력의 최대 토크 사십으로 고성능을 보여주며 복합 연비도 십 정도로 팔 단 미션 덕을 보는 차량입니다. 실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실내 느낌은 기존 아반떼랑 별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뒷좌석에 앉았을 때 N만의 약간 스티치 이런 게 좀 추가된 느낌이고요. 그리고 핸들이나 기어봉에 약간 그 N만의 특성을 나타낸 모습이 있습니다. 뒷좌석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아반떼 N의 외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반떼 N은 현대 N 최초로 삼 세대 플랫폼을 적용한 차량입니다. 이 돈이면 이 차를 왜 사? 라는 논란이 있지만 고성능 차량을 원하는 사람에게는 가성비 좋은 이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렵해진 헤드램프와 일자형 디자인의 그릴, 그리고 라디에이터에 박혀있는 N 엠블럼, 방향 지시등도 엘이디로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 속 N이 참 멋진 것 같습니다. 십구 인치의 휠이며 출고 타이어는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 포에스가 달려있습니다. 어? 이 차량은 구천오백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인데 앞 타이어가 한국 타이어입니다. 아마 식하게 밟아서 타이어 교체한 듯 보입니다. 뒷타이어는 아직 미쉐린 타이어입니다. 피에스 포. 뒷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윙 타입의 리어 스포일러가 멋지게 달려있습니다. 유광 블랙의 몰딩과 함께 스포츠 세단의 느낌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근육질 느낌의 단거리 선수 같아 보입니다. Dual single tip 머플러와 엘이디 rear 콤비 램프가 고급스러움을 보여줍니다. 범퍼 하단부부터 이어지는 레드 포인트를 차량 전체적으로 이어서 일체감과 더불어 스포티함을 강조한 모습입니다.
외관에도 현대 엠블럼을 블랙으로 표현했는데 스티어링 휠의 엠블럼도 블랙으로 표현한 모습입니다. 아이오닉 파이브 엔처럼 N로고를 붙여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방향지시등은 기존 아반떼 N과 달리 엘이디 디알엘 겸용으로 점등되어서 멋스러운 느낌을 보여주지만 리어 쪽은 할로겐 타입이라 아쉬운 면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왕이면은 엘이디로 해줬으면 더욱더 멋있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외관을 한번 살펴봤으니 이제 아반떼 N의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멀리서 봐도 한눈에 들어오는 멋진 색상, 아반떼 N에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N모드로 했을 때 아반떼 N의 순간 가속력은 정말 좋은 편입니다. N모드로 했을 때는 우측의 내비게이션 계기판 화면에 차량 정보가 다 나오기 때문에 운전할 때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시트의 착좌감은 그래도 시트가 전용 시트라 그런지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아반떼는 N모드로 달려야지 그 재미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십 점 이오 인치의 내비게이션 화면인데 터치감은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N모드를 누르면 이렇게 자세하게 정보가 표시되고 십 점 이오 인치의 클러스터도 시인성은 좋은 편입니다. 핸들 하단부를 보면 엔지에스 버튼이라고 빨갛게 되어 있습니다. 엔지에스 버튼을 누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하면 이십 초 동안 최대 십 마력을 더 올려준다고 하고 기어는 낮은 단수로 변속이 됩니다. 엔지에스 버튼 누르면 기어는 낮은 단수로 변속되면서 카운트다운 이십 초 동안 되면서 최대 십 마력을 더 올려줍니다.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노멀 모드, 스포츠 모드. 아반떼는 현대자동차의 기술력이 녹아든 잘 만들어진 차입니다. 하지만 가변배기 때문에 인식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운전을 험하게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이죠. 쏘카에 풀리면서 이미지가 걱정되긴 하지만 안전하게 운전한다면 정말 재밌는 fun car임은 분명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